싫어.
졸려?
싫어.
근데 왜 자? 그래 자. 야, 결이 봐봐.
그러네.
결아 자는 거야?
아,
결아 다 왔어. 좀만 기다려. 길 찾기. 결아, 결아.
음. 안녕. 부딪혔어요.
부딪혔어? 박사님 됐네? 야, 결이한테 가자고 좀 해봐.
저랑 가자. 가자. 그 높이. 엄마, 내가, 엄마, 내가 저제보다 더 덥죠?
와, 진짜 덥다. 어. 유는 이렇게 알록달록 샀고 결이는 감자만 샀어요?
네.
결이야, 넌 감자만 먹게?
네.
유는 이렇게 많이 먹게?
네.
예쁜 거만 있어. 예쁜 거만.
싫어.
오! 우와.
그게 좋다.
여기 보내줘, 여기, 여기.
이렇게도 보고 싶다요. 날아갈 것 같아. 어, 어, 맞아. 자, 자.
머리를 어떻게 했어? 자, 앉아봐.
근데,
짜잔!
우와,
박수 쳐야지 또. 한 번 더.
이거.
하나, 둘, 둘, 셋, 짠!
하나, 하나, 둘, 둘, 셋, 짜. 아, 이거.
한 번 더. 짜잔!
우와, 이거.
진짜 많다, 그지?
이거 이제, 엄마.
한 번 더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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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우와, 이거.
짜잔! 아? 보유! 편안해?
어떤 거예요? 또?
이모가 어떤 선물을? 야.
난 차가워.